어, 어 올라왔다. 개꿀? <laughs> 슈아가 깨져.
이걸 어!
와, 큰일 났다.
어?
아, 기가 빠졌네.
왜 왜 왜 왜 왜 왜 심판 안 맞는데? 왜, 심, 왜 심판 안 맞는데? 좀 어이없다?
한 번만.
기다려요, 기다려. 아이고.
어, 심판이 안 맞았어.
기사는.
아, 방패 계속 캔슬 당해.
오케이, 죽였고. 버텨, 버텨, 버텨.
음.
나이스. 뒤, 뒤, 뒤.
아! 아!
넣어줄게.
어? 오잉?
어, 나 때문에.
아니?
아니야? 그럼 죽여야지.
어, 내가 잘못 썼어.
디디디디!
히!
감사.
꽝!
앞에, 앞에. 아.
어머나? 어머나?
오, 잠무함.
어, 들어가는 게 나았을 뻔. 오, 이글.
와. 와우.
풀고. 아!
아, 이건, 아.
어, 아!
<laughs> 아, 또 시작이다.
샹그리아가
아오. 이걸 잘 들어온다, 야.
잘 안 됐어.
지금 원딜 두 명 이글한테 쫄아갖고 못, 못 들어간다.
피가 없어. 내가 피가 없. 내가, 잠깐만.
잘했다. 나이스 나이스.
아, 씨. 아.
저기 저기.
아이고. 나, 나 무시당했어. <laughs> 다음 판부터.
아, 엄마 섰다.
아, 새로 나왔어. 계속 가능해요. 일 코 남아있잖아요. 일 코 남아있는 거 쓸 수 있습니다. 아, 안 맞아.
아.
이글 이글.
어, 어, 올라왔다. 개꿀? <laughs> 살렸다. 아야. 레오는 둔, 둔, 오늘도 둔 열심히 공격하네. 으잉?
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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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.
아이고.
베이글. 아, 궁이 없어. 애들 안 죽어.
아, 방패 제발. <laughs>
뺐네.
왜 이렇게 단단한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.
아니, 터지겠다, 이거.
저거 터지지. 뭐야 뭐야. 니 기장이 뭔데 나 데미지 왜 이렇게 바뀌어? 아우, 궁 쓸걸.
와, 이게 겁나 빨라. 이게 개피예요? 나이스.
아우.
와, 너무 아파.
아우, 죽겠다 이제.
초보 고생 많다.
아!
<laughs>
안 죽었다. <laughs> 어, 살아있네. <laughs>
잡았다, 임마.
힘으로 이제 한 명 부르고 모디님 귀 딱 주시면은 그게 마지막 시참팟 구성.
나는 레오노르. 내 이름을 두려워.
아. 와.
돈이 없다? 어.
미안하게 됐다.
날 궁으로 가뒀어.
결과에 승복한.
결과에 승복하겠다.